잠깐, 혹시 올해 단풍 구경은 이제 끝났다 생각하셨나요? 짧은 가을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고 곧 매서운 겨울이 찾아옵니다. 이 짧은 가을 이대로 보내실 건가요? 놓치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. 하지만 아직 포기하긴 이릅니다. 더 추워지기 전에, 단풍 다 떨어지기 전에, 눈 내리기 전에 올해의 마지막 가을 어딜 갈지 고민하세요. 구독을 누르시면 해결책이 있습니다. 남들은 모르는 진짜 숨겨진 단풍 명소, 지금 이 순간 절정을 맞이한 마지막 가을 여행지를 꼭 집어 알려드립니다. 우리가 몰랐던 각 지역별 절경부터 접근성은 최고지만 신기하게 사람이 없는 찐 꿀팁 명소까지 주차 정보, 추천 코스는 기본이죠. 단풍 구경은 낭만으로 하지만 주차는 현실이거든요. 여러분의 멘탈 소중하니까요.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특히 가을은 더 그렇죠. 가을은 정말 월급처럼 스쳐 지나갑니다. 겨울 여행지도 이어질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화면 톡톡 눌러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